네, 안녕하세요. 4월 22일 라쿤주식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영상을 좀 늦게 올리는 것 같다는 생각 좀 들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7시 되기 전에 퇴근을 하고 좀 막바로 좀 찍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였습니다. 일단 먼저 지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0.18% 약상승을 하면서 오늘 마감을 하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34% 마찬가지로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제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또 국내 증시가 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은 오늘 아침부터 하고 있었는데, 네, 초반부터 나쁘지 않았고요. 끝에 후반에 좀 밀리긴 밀렸는데 오늘 사이 3100 후반 3196포인트까지 올라가면서 오늘 괜찮은 흐름이었고, 코스닥도 오후 들어서는 괜찮은 흐름으로 하다가 살짝 떨어졌지만 그래도 1025포인트에서 괜찮은 흐름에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상승세가 그렇게까지 많이 꺾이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고, 어제 눌렸지만 오늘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금 그렇게 이제 상승 흐름을 이어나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 주체로는 개인이 3,500억 정도 들어왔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이나 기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고 200억이랑 380억 정도 들어왔네요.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사실 다른 것보다도 이슈가 좀 많았는데, 이제 러시아 백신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좀 말이 많았는데, 이제 어제쯤이었죠. 어제 이제 러시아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러시아 백신 한번 알아보라는 그런 뜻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이제 러시아산 스푸트니크 백신 도입 가능성에 대해 점검해 보라는 지시를 내렸기 때문에 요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오늘 초반부터 러시아 백신 관련주는 좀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고, 계속해서 이슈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가 제가 지난주에 15일까지 보유를 하다가 팔았는데, 목표가 와서 팔았는데, 16일날 요런 기사가 떴기 때문에 스푸트니크 백신 원제 생산 전담이라는 요 기사 때문에 이제 보면 이제 날짜를 보게 되면 16일날 그때 18%까지 올랐다가 4%에서 마감을 했긴 했는데, 3일 눌리다가 어제 이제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고 오늘 아침부터 3% 갭 뜨고 시작해서 오늘 18%까지 올랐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하게 되면 이제 16일날 같은 경우에 요런 기사가 이제 러시아 백신에서 관련이 나왔는데, 어제 저녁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 관련해서 요런 이제 얘기가 나왔고, 그 이후에 이제 관련 있다 보니까 이제 갭이 뛰고 시작한 것 같은데, 일단 뭐 스푸트니크가 뭐 백신 승인이 아직까지는 안 났고, 그리고 한 가지 더는 뭐냐면 이제 아직까지 이제 검토 중이기 때문에 검토를 지시한 거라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효능에 대한 검증이 제대로 되지 않은 탓에 뭐 이런 선진국가에서는 도입을 아직 안 한 상태라는 얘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도 이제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게 불안하죠. 이 백신 자체가. 다들 뭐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모더나나 화이자에 비해서는 사실상은 조금 뭐 순위가 밀리긴 밀리는데, 일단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요 백신 관련해 가지고 이제 관련 종목들은 오늘 뭐 EID나 이트론은 뭐 당연히 상한가 같고, 그리고 이제 요 다음 주로 이제 관심 가진 종목이 이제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랑 로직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파마는 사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장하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뭐였냐면, 저도 뭐 좀 아쉬운 마음에 단타로 좀 들어갔긴 들어갔거든요. 계속 관망은 했었는데, 제가 관망을 하다가 프레스티지바이오는 뭐 <clears throat> 37,600원부터 진입을 했는데 거의 뭐, 네, 뭐 요때 막 진입해서 요때 뭐 그냥 뭐 사실 뭐 0.2% 먹고 빠지고 이랬었거든요. 좀 많이 올라가길래 이상해서 일단 단타는 쳤는데 사실 뭐 많이 부담 가는 자리였기 때문에 단타로서 뭐 계속 좀 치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뭐 37,250원에도 뭐, 네, 요때도 샀다가 뭐 다시 팔고 뭐 이런 식으로 사다가 한 번은 사실 뭐 지금 뭐 38,350원 거의 막 이쯤에 샀다가 <laughs> 좀 물릴 뻔 해가지고 계속 분할로 들어갔다가 다시 뭐 37,950원 거의 뭐 요 라인인데, 거의 뭐 요때도 한번 팔긴 팔았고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제가 단타는 안 들어갔어요. 다행스러운 것은 세 번 단타 치다 보니까 사실 뭐 수익도 그렇게 나진 않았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행스럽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는 지금 1시 10원부터는 좀 빠지긴 빠졌는데 조금 사실 뭐 느낌도 좀 안 좋긴 안 좋았고 요때 계속 그냥 머물고 있길래 사실 이렇게 갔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게 맞는데 38층에서 다시 머물다가 그냥 이렇게 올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쭉 빠지긴 쭉 빠졌는데 일단은 뭐 만약에 러시아 백신 승인이 난다면 이제 보시게 되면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만약에 허가라든지 이제 도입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제 뭐 두말할 거 없이 뭐 4만 이상 가겠죠. 이제 그거는 이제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에서 그냥 뭐 11,000원 정도 벌었습니다. 정말 단타를 치다 보니까 단타는 좀 사실 뭐 그렇게 수익도 10,000원밖에 못 벌었는데 회사 일을 하면서 계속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물론 뭐 요때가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이때 1시였죠. 요때 거의 뭐 점심시간 끝나기 직전이라 가지고 요때 팔고 그냥 저는 이제 더 이상 오후에는 신경을 안 썼긴 안 썼는데, 단타를 치다가 좀 사실 뭐 이렇게 10,000원 먹으려고 단타 치다가 좀 혼날 뻔했습니다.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혼날 뻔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릴 게 이제 라온시큐어. 제가 오늘 한 3.6% 먹었는데 오늘 라온시큐어가 갑자기 급등을 했습니다. 정말 좀 예상을 못했었고, 뭐 이거 관련해서는 이제 또 살펴보게 되면 라온시큐어가 오늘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오늘 뭐 16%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뭐 카카오페이가 이제 코스피 시장 상장 예정이라는 요런 기사가 떴는데, 요게 왜 관련이 있냐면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카카오페이의 생체 인증 솔루션을 제공하는 라온시큐어라는 요런 기사 제목이 있는데, 요런 게 해서 엮였기 때문에 이제 라온시큐어가 이제 카카오페이에 관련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런 기사가 오늘 떴기 때문에 갑자기 장중에 급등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저도 모르고 있다가 사실 <laughs> 알람이 떠가지고 보니까 봤을 때부터 뭐 사실 1분봉을 보기만 봐도 봤을 때부터 벌써 뭐 갭을 떠가지고 VI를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단은 뭐 17만원 가까이 오늘 벌긴 벌었는데 오늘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았고, 4,850원에 사실 걸어놨었는데, 그 전에 걸긴 걸어놨었거든요. 걸어놨는데 갭 띄우고 시작하면서 VI가 이제 4,890에 풀리면서 요때 뭐 최고점 4,930원까지 찍었는데, 이때 200주를 걸어놓은 게 팔렸고, 그리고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정말 많이 흔들더라고요. 그래서 흔들다가 보니까 좀 빠진다 싶어가지고 계속 순차적으로 던졌던 것 같습니다. 4810이랑 4830에 요때 계속 던진 것 같고, 요때도 사실 이거 매수를 하려던 게 아니고 이거를 요 나머지 200주를 사실 4815에 던지려고 요때였죠. 요때 던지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잘못 눌러가지고 이게 또 매수가 되는 바람에 요때는 아니었던 것 같고, 하여튼 요때라든지 그래서 좀 잘못 눌러가지고 매수가 됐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뭐였냐면 요 4800 산 것도 4830에 다 던졌습니다. 거의 막판에 거의 요쯤이라든지 던진 것 같고, 요 던진 후에는 이제 빠져가지고 정말 좀 가까스로 다 팔고 정리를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마이너스 한 7% 8% 물렸었거든요. 그래서 좀 손실이 좀 있었는데, 라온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백신 여건 때문에 들어간 종목이었는데 다른 이슈로 해서 오늘 좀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일단 정리는 다 했습니다. 정리는 다 했고, 그런 이슈 때문에 이제 라온시큐어가 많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재료가 굉장히 많은 종목이다 보니까 이게 요즘에 사실 생체 인증이라든지 그렇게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사실상 백신 여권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정보 보안에서는 사실 지금 디지털 시대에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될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에는 사실 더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은 됩니다. 이슈에서. 근데 지금 자리가 사실 좀 부담 가는 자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종목에 대해서는 사실 그렇게 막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일단 팔긴 팔았습니다. 팔긴 팔았고, 그래도 수익이 꽤 많이 났기 때문에 괜찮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오늘 한 번 더 빠졌는데 오늘 좀 추매를 했습니다. 오늘 추매를 했고 24,150에 오늘 추매를 했고, 스페코 같은 경우도 오늘 신규로 진입을 했는데 이것까지 또 설명을 드리면 <clears throat> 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잔고를 말씀드리게 되면 오늘 142만원까지 평가손익이 좀 좋아졌고, 일단 솔루엠도 아직까지는 상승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살짝 27,200원까지 빠졌는데 오늘 또 28,000원까지 또 터치를 해주면서 괜찮은 흐름이었고, 내일 좀 더 올라오면 좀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은 크게 변동은 없고요. 그래서 6개 종목 들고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사실 저는 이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단타 치고 또 라온 때문에 좀 정신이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뭐 좋게 잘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렇게 방송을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라쿤주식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